3월이 되니 포도나무 눈에 하나 둘씩 초록초록 잎이 나오고 있어요. 전에 제가 전정하면서 영상 올려드린 거 있는데 그때 전정한 가지를 이용해서 오늘 삽목하는 이야기 시작해 볼게요. 포도 삽목을 하기 위해서 먼저 삽수 정리가 필요해요. 눈을 확인하시고 하나, 둘, 세 개 여기에서 커트해 줄게요. 싹둑. 이렇게 잘라준 뒤 이제 삽수 손질을 할 건데요. 맨 끝에 있는 눈에는 사선으로 잘라줘서 뿌리 내림을 받을 거고요. 위에 두 개 눈에서 새순을 받을 거예요. 다시 한번 삽수 정리해 볼게요. 밑에 보시면 눈을 3개, 하나, 둘, 3개 요 기준으로 해서 우선 커트 해주세요. 커트를 딱 해주신 다음에 맨 밑에 있는 가지 있죠? 요 가지를 잘라서 여기에서는 뿌리 나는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눈 있는 데서 잘라주시면 뿌리가 훨씬 더 수월하게 나요. 그래서 이렇게 눈 있는 데서 커트 해줄게요. 싹둑. 어우, 삽수가 진짜 굵어서 생각보다 안 잘려요. 싹둑. 자른 삽수는 끝을 더 깔끔하게 정리해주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칼을 이용해서 조금 더 날카롭게 이렇게 사선 모양으로 잡아주세요. 이렇게 다 손질이 끝났어요. 삽수 손질이 끝났으면 이제 이거를 씹어줘야 되잖아요. 우선 삽목할 용기는 너무 크지 않아도 돼요. 삽목할 분을 만드는 동안 삽수는 잠깐 물에 꽂아 놓을게요. 그리고 예쁜 화분을 준비해 주세요. 포도를 생각해서 연보라색으로 화분을 준비해 보았고요. 이거는 다이소표 화분이에요. 준비한 화분에 삽수를 한 2cm 깊이 정도 되게끔 해서 삽수를 꽂아주면 돼요. 그럼 삽목이 끝나는 거예요. 너무너무 쉽죠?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게, 지금 겨울에 삽수를 가지 전정해서 하는 거라 기온이 낮다면 이렇게 비닐도 씌워주고 그리고 날짜도 기재해서 관찰을 해보는 거예요. 비닐은 기온에 따라 안 하셔도 되고 만약에 너무 추운 곳에서 보관하시면 기온을 좀 올려줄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씌워주세요. 한 달이 지났어요. 눈이 터지기 시작했어요. 와우, 이게 너무 기쁜 순간 아닌가요? 네, 나 살아있어 하는 표시잖아요. 열심히 힘내서 이렇게 새순을 뿜뿜 올려주고 있어요.
여기까지 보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지금부터 60일 지난 후에 이야기 해볼게요. 한 달이 더 지났죠. 이렇게 잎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잎이 한 장 나온 애도 있고 이렇게 세 장이 나오기 시작한 아이도 있고, 네, 성장 속도가 다 다르고요. 저는 겨울에 삽목을 한 거라서 60일 기준에서 아마 조금 성장이 늦을 수도 있어요. 최대한 저도 기온을 올려준다고 비닐도 씌우고 해서 관리를 했거든요. 이제 60일도 지났으니 뿌리가 어느 정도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오, 이렇게 굵은 실뿌리가 아니네. 굵은 뿌리가 많이 나왔어요. 11자, 111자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쭉쭉쭉쭉 뻗나봐요. 뿌리가 어떻게 실하게 나왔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겉으로 봐도 뿌리가 잘 내린 게 느껴져요. 제가 작년에 샤이니 이렇게 삽목할 때 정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렇게 안 되지 해서 올해는 좀 신중하게 했더니 실패한 거 하나 없이 다 뿌리를 내리고 있어요. 지금 보이세요? 뿌리가 많이 내렸어요. 이 정도면 반은 성공한 것 같아요. 네. 지금 이 삽목한 모체도 올해 4년생이 됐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열매가 한 번도 못 달았었어요. 그래서 올해는 굉장히 기대되는 아이 중에 하나고, 얘가 아마 열매가 달리는 데까지는 한 3, 4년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삽목을 나무처럼 키워야 돼요. 그래서 다시 심어주기로 했어요. 네, 이렇게 뿌리 확인했으니까 뿌리가 다 잘 내렸더라고요, 요번에. 역시 비닐의 역할도 큰 것 같아요. 저온에서 너무 오래 있으면 삽수가 말라 죽거든요. 그래서 기온을 올려주는 거. 일정한 온도가 유지되는 그 공간에서 삽목을 하다 보면 얘네들이 순이 튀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안전하게 우선 눈 튀어주는 게 좋고요. 보통 눈 튀인 다음에 그 다음에 뿌리가 내려요. 그렇기 때문에 눈이 먼저 튀어야 된다는 거. 네, 삽목할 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다시 심어주었어요. 지금 무화과랑 포도랑 열심히 크고 있어요. 삽목이들의 모체도 잘 크고 있으니 또 새순 올라오고 포도 열매 생기면 또 소식 전해드릴게요. 가끔씩 포도 이야기 듣고 싶은 분들 꼭 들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